조선의 역사 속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왕위에 올랐지만 이내 폐위되어 유배당한 비운의 어린왕, 바로 조선 제육 대 왕 단종입니다. 단종은 세종대왕의 손자이자 문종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불과 열두 살이 되던 해 아버지 문종이 세상을 떠나고 어린 단종은 조선의 왕위에 오르게 되죠. 하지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왕은 정치의 중심에 서기에는 너무나 미약했습니다. 당시 조정은 훈구 세력과 외척들이 권력을 잡고 있었고 이 틈을 타 단종의 숙부 수양대군, 훗날 세조가 권력을 노립니다. 조선의 실권을 쥔 수양대군은 점차 자신의 세력을 확장하고 마침내 단종의 충신들을 하나둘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천사백오십오 년 수양대군은 단종을 강제로 폐위시키고 스스로 왕위에 오릅니다. 바로 세조의 즉위죠. 어린 단종은 영월로 유배되어 외로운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단지 열일곱의 나이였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단종을 복위시키기 위한 충신들의 노력이 이어졌습니다. 성삼문, 박팽년 등이 중심이 된 사육신이 대표적인 예죠. 그러나 이들의 거사는 실패로 돌아가고 조정은 더욱 단종에 대한 경계를 높이게 됩니다. 결국 유배지에서 단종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승하한 나이 겨우 십칠 세. 그는 다시 왕이 되지 못한 채 조선의 역사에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조선 후기 정조와 순조 시대를 거치면서 단종은 복권되고 후대에는 노산군이 아닌 단종대왕이라는 존호로 불리며 다시 인정을 받게 됩니다. 비운의 어린 왕, 단종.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왕의 몰락이 아니라 어린 영혼이 권력 속에서 어떻게 휘둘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슬픈 역사입니다.